자, 사십이 페이지 육 번입니다. 자, 이거 관련된 게 뭐냐? 연속함수의 어, 연속함수의 성질.
성질.
성질은 정말 성질을 말하는 게 아니고, 그지? 얘가 말하는 거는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, 실수배, 이거 되니 안 되니 이거거든. 근데 그걸 할 때 조건이 있었어, 조건. 만약에 에프엑스랑 지엑스 두 개가 나온다면 에프엑스, 지엑스 둘 다 연속이어야 돼. 만약에 연속이라면 어떻다? 더하기 맘대로 하세요. 빼기 맘대로 하세요. 곱하기 맘대로 하세요. 실수배 맘대로 하세요. 나누기만 살짝 조심해 주세요. 이거거든. 나누기 할 때만 살짝 조심해 주면 돼. 뭐가 안 되면 돼? 분모가 영이 안 되면 돼.
영이
이렇게 연결했으면은 되는 거야. 자, 에프엑스, 지엑스가 연속일 때라고 했어. 내 맘대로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그리고 실수배 내 맘대로 할까? 실수배. 이거 뭐야?
곱하기.
어, 곱하기다 이거. 맞지? 맞잖아. 그러니까 제곱이라고 돼 있지만 사실 지엑스 곱하기 지엑스잖아.
음.
이거는 실수배하고 더하기. 내 맘이지 뭐. 이거 곱하기. 이거 나누기. 나누기 할 때만 조심하자니까. 나누기 할 때만 조심해야 돼.
한 번만.
분모가 영 되는 거 신경 써야 되죠. 그래서 얘는 안 될 수도 있다. 연속 함수인지 아닌지를 모르지만 쟤네가 영 되면은 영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때는 연속이 아닌 거야, 무조건. 그죠? 음.